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인벤티지랩입니다. 자, 오늘 종목 보기 전에 먼저 최근에 또 주식 검색기 프로그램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보내 주시고 계시는데 자, 관련된 영상 빠르게 보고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아까 보셨던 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요 받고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인벤랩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고 거기에 이제 프로그램 같이 붙여주시면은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종목 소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인벤티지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 어제와 다르게 오늘 좀 주가 흐름이 좀 달랐습니다 물론 상승이 살짝 나오긴 했었으나 어제 같은 경우는 30% 이제 즉 상한가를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인벤티지, 인벤티지 랩 같은 경우는요 이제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제약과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이 부각이 될 때가 어, 뭐 때문이었냐 자이 비만 치료제 관련돼가지고 이제 모멘텀이 더해지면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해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주가 흐름 자체가 좀 많이 탁 가라앉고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제 어떤 뉴스가 나왔냐 자 글로벌 빅파마, 비아이저 즉 베링거, 인겔하인과 펩타이드 신약 장기 지속형 주사제 공동 개발 연구 계약에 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지금 이 인벤티지 랩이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최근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요 어, 거의 공통적인 모멘텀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모멘텀이었냐. 자, 9월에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면서 이 제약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좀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전체적으로 좀 주가 흐름이 좋은 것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거리를 연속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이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이 펩타이드 관련돼 가지고 신약 개발에 힘을 쓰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도 계속 좀 부각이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한번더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지금 이 종목 지금 상승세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는 어 추경 매수보다는 좀 다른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멘티즈 같은 경우는 뭐 모든 모든 이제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어요. 자, 그러다가 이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전환이 될 경우에는 위에서 물릴 경우 진짜 회복하기가 너무나 힘든 섹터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 부근보다는 조정을 받은 이후에 이런 바닷권 부분에서 한번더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는 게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인벤티지 랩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인벤티지 랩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이 인벤티디랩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만큼 주가를 끌어내리고 또 언제 얼마만큼 주가를 끌어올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인까지싹다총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인벤티기 랩 같은 경우는요. 정말로 시장이 아직까지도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본 사람으로서 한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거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영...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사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인벤 랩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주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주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임벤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있다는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